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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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옆에 우리 사장님이 하, 계속 하고 싶으셨던 거 이거.
지금 이 상태가 나오는구나. 맞았어.
<laughs> 예, 예.
맞아. 요거 때문에 요거 바꾼 거야.
어, 좋다. 마음에 드세요? <laughs>
아주 차가 서먹서먹 해가지고.
조용해요, 차가.
그러니까.
음, 부드럽고.
스무스하네.
예.
끼고.
어디에.
또.
네. 그럴 때는 이제 파킹할 땐 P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파킹에 P.
아,
한, 예. 그 다음 다시 드라이브 할 때는 네.
D.
그러면 브레이크 밟고.
아니, 안 가네. 요 P를 다시 해제하고,
아니, 아니요. 상관없어요. 폐지 안 하고 브레이크 밟으셨어요?
네, 밟았어. 지금 밟은 상태.
예, 브레이크 밟고 이거 누르고 당기시면 드, D.
아, 요, 요걸 눌러줘야 배꼽을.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 앞, 네.
지금은 N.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만약 드라이브였잖아요.
예.
후진은 R. 그쵸? 그 다음에 드라이브.
그러니까 요걸, 요걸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야 되네.
그렇죠. 그 다음 파킹 할 때는 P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네.
지금 파킹 된 상태가.
네, 지금 파킹 불 들어왔잖아요. 그건 파킹 된 거고요. 네. 또 설명 드릴게요. 자, 이 오토 홀드라는 게 뭐냐면, 자, 오토 홀드. 이걸 누르시면 여기 오토 홀드가 불이 들어오잖아요. 오토 홀드. 여기 하얀색으로.
하얀색, 아, 아, 요, 요, 요거.
예, 불이 들어왔죠. 네네네.
어, 어, 글씨라.
그러니까 아니, 왼쪽. 이거 말고 오토 홀드로. 예.
어, 어떻게
그러면 지금 드라이브를 한번 넣어보세요.
밟은 상태에서 드라이로.
예, 드라이브 앞으로 가보시, 앞으로 가보시죠.
어.
엑셀 밟고.
엑셀 밟고 가보세요. 엑셀 밟고. 그러다가 드라이브 이거 만지지 마시고요. 가, 가면 쭉 가보세요. 엑셀 밟고. 그 다음 가보세요. 쭉 엑셀 밟고. 그러다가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제 오토 그하고 초록색 들어왔잖아요.
아, 초록색 들어왔네.
그러면 그때 브레이크를 떼세요. 발을 살짝 떼보세요. 멈춰요. 그럼 만약 신호 걸렸을 때 계속 브레이크 안 밟고 있으셔도 되는 거예요.
음.
어, 편하게.
아, 발이 편하네.
예, 발이 떼고 있다가 다시 엑셀 밟으면 가고.
음. 그러면 오토 홀드는 항상 눌려놔야
예, 눌러주시는 게 편하시죠. 그러니까 저걸 잘 쓰시는 게 좋아요. 이게 기능인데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쓰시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음,
왜냐면 브레이크 원래 안 밟고 있어도 되니까 신호 걸렸을 때. 그때 이제 다시 브레이크 초, 초록 브레이크 켜졌다.
음.
이때 다시 엑셀을 살짝 밟아보세요.
요것만 살짝 밟으면은, 브레이크네.
예. 그럼 다시 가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응?
그러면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끔 되면 다시 발 떼세요.
음.
대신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셔야 돼요.
정차하네.
예.
아.
그럼 정차. 이 지금 하얀색 들어와 있는 거 있잖아요. 하얀색.
예.
지금 차 표시되어 있죠.
도로 표시된 거, 예.
이게 뭐냐면 이거는 차선을 이제 준행하시다가 차선을 안 넘어가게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졸음운전 하시거나 아니면 혹시나 실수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할 때, 예, 맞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예, 차선 이탈 방지. 그래서 저렇게 켜져 있는 게 좋고, 대신 저게 육십 킬로미터 넘어갔을 때 작동해요. 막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로 작동하는 건 아니고 육십 킬로미터 넘어가는데 차선이 넘어갈 것 같다 이랬을 때는 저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좋죠. 저 기능 잘 쓰, 저건 항상 켜져 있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셨죠?
예.
그 다음에 자, 세트. 그 다음에 됐어요. 그러면 그냥 막 혹시나 또 뭐 대리운전기사분이 타시고 딴 사람이 이렇게 탔잖아요.
예. 음.
근데 우리 사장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다. 일 번만 누르시면 돼요. 그럼 설정하는 대로 가요.
그걸로 고정이 돼 있는 내 기능이 지금.
예, 예.
아, 그럼 다른 사람은 또 엘투에다 또 고정, 되겠네.
그러셔도 되고요. 예, 뭐 사모님은 이걸로 하셔도 돼요.
아,
세트 누르시고 이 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메모리 시트가 저장이 되는 거고요. 예. 우리 사장님이 되게 하고 싶었던 거, 트렁크 누르면 저희 트렁크 열리죠, 자동으로.
네. 음.
뒤에 보세요. 자, 트렁크 열렸죠, 자동으로.
응, 열렸다.
예. 그리고 트렁크 닫고 싶다 누르시면 돼요.
음, 자동으로 닫히네.
예, 자동으로 닫혀요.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꾹.
음.
그러면 그냥 꾹 누르고 닫힐 때까지 누르고 있으면 닫힙니다. 이렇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게 지금 켜져 있는 상태로 두세요. 그러면 옆에 차가 이제 올 것 같다. 그럼 이렇게 삐삐삐삐 여기 이 색상으로 나와요.
아, 측방, 그, 아,
예, 측후방. 예. 그리고 알려주고 소리로도.
음.
예, 그 옆에. 그래서 이것도 끄실 일이 없죠.
아, 요거 켜놔야겠네.
예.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자, 뒤에 보세요. 저렇게. 보이시죠? 예, 그 다음 다시 제가 해볼게요.
아, 햇빛 가리개네. 아,
이렇게 하면 다시 이렇게 커튼에, 자동 커튼.
아, 자동차 있네.
좋으시죠? 자동 커튼. <laughs> 그리고 이거는, 네, 차선, 네, 맞습니다.
이건 아까 이게 차선 이탈 방지고, 음.
그리고 이거는 요즘은 브레이크가 발로 하는 게 아니라, 땡김, 이렇게 하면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요즘 전자식 브레이크에서 손으로 다 하는 거예요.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 밝기, 하고, 네.
또, 또,
그래서 제가 일단 쓸만한 건 지금 다 설정해 놨으니까 한번 여기 타세요, 다시. 그러면 이제 보일 거예요, 확실히.
비행기 헷갈리는 게 큰일 나죠. 강.
한번 보시면 유리창 한번 봐보시죠. 보이죠?
아, 선명하네.
예, 제가 다 설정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저게 속도계 뜨는 거니까 계기판 안 봐도 돼요. 어차피 저것만 보면 되니까. 예, 예, 차선도 나오고 좋죠.
차선도 나오네.
닫을 때는 만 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한번 열어보세요. 자, 닫히고 나서 네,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냥. <laughs> 자동이에요.
아, 이제 헷갈려서 막 이거 돌리려고 그러네.
그리고 닫을 때도 그냥 버튼만 누르세요. 그렇죠. 강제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그냥 탁탁 클릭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러면 이걸로 콘솔.
콘솔.
그래서 이제 뒤에서도 이거를 뭐 그, 그 열선 시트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시트 보이시죠? 음. 그런 거를 다, 그 다음에 뭐 뒤에 내린다던가 뒤에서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콘솔. 예. 뒤에서도 뒤에 딱 타가지고 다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네.